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이천십육 년 김현수는 팀 내 유일한 삼 할 타자였고 조정 오피에스 백십육은 매니 마차도, 마크 트럼보, 페드로 알바레스 다음으로 높았습니다. 그럼에도 이천십육 년 김현수가 성공으로 기억되지 않는 이유는 바빕신의 가호를 받았다는 평가와 함께 플래툰 타자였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육 년 김현수는 비에이비아이피가 삼 할 사 푼 오 리였고 좌완 상대 십팔 타수 무안타에 그쳤습니다. 이천십육 년 김현수는 삼백사십육 타석을 소화했고 타율 삼 할 일 리, 출루율 삼 할 팔 푼 일 리, 장타율 영 점 사이공, 오피에스 영 점 팔공일을 기록했습니다. 올해 이정후가 풀타임을 소화하면서 이천십육 년 김현수와 똑같은 타출장을 찍으면 대성공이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해 자이언츠에서 오피에스가 가장 높은 타자는 영 점 칠구공을 기록한 라몬테 웨이드 주니어였고 조정 오피에스는 백십구였습니다. 파크 팩터가 이십삼 위인 오라클 파크를 홈구장으로 쓰는 자이언츠에서 오피에스 영 점 팔은 조정 오피에스 백이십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저는 타격에서 이정후의 성공은 삼 할을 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타율은 야구에서 가장 먼저 주목받은 지표였습니다. 메이저리그는 타율 일 위를 배팅 챔피언이라고 했고 이는 일본에서 타격왕으로 번역됩니다. 천구백 년대 초반 메이저리그는 엠브이피를 그냥 타격왕에게 주기도 했습니다. 베이브루스의 홈런에 열광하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었던 타이콥은 천구백이십오 년 삼십팔 세 시즌에 십이 홈런 십이 삼진을 기록합니다. 콥은 루스가 천구백이십삼 년에 마흔한 개의 홈런을 치고 엠브이피가 됐지만 백칠십 개의 삼진을 당한 것에 대해 한심하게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콥에게 삼진은 죄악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첫 명예전당 투표에서 콥이 구십팔 점 이 퍼센트를 받고 루스가 구십오 점 일 퍼센트를 받은 건 그때까지만 해도 콥과 같은 생각을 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걸 의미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홈런이 야구의 꽃이 되고 최고의 타자는 타이콥에서 베이브루스로 바뀌게 됩니다. 메이저리그의 삼 할 타자는 갈수록 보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천 타석 이상을 소화하면서 통산 타율이 삼 할을 넘는 현역 타자는 삼 할 이 푼 육 리의 아라에스, 삼 할 칠 리 일 모의 알투베, 삼 할 일 리 삼 모의 프리먼, 삼 할 육 모의 트라웃 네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반면 이천삼 년은 서른한 명, 이천십삼 년은 열여섯 명이었습니다. 알투베는 모르겠지만 통산 삼 할에 간당간당한 프리먼과 트라웃이 삼 할을 지키고 은퇴할지는 불투명합니다. 알투베 또한 이천십구 년 이후 타율이 이 할 팔 푼 팔 리인 점을 고려하면 삼 할로 은퇴하는 걸 장담할 수 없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쉰다섯 명이었던 규정타석 삼 할 타자는 이천구 년까지만 해도 마흔두 명이었지만 이천십 년 스물세 명으로 급격히 줄기 시작합니다. 쉬프트의 대유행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쉬프트가 땅볼 안타를 잡아먹자 너도 나도 홈런을 추구하기 시작했고 애덤 던 스타일의 타자들이 마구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인플레이 타구가 줄어들면서 멋진 수비 장면도 급감했고 잘 맞은 타구가 쉬프트 수비에 잡히고 빗맞은 타구는 안타가 되는 불공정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에 메이저리그는 쉬프트 제한이라는 칼을 빼들게 됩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지난해 메이저리그는 인플레이 타율이 이 할 구 푼에서 이 할 구 푼 칠 리로 늘고 리그 평균 타율은 이 할 사 푼 삼 리에서 이 할 사 푼 팔 리로 오 리가 늘어났습니다. 우타자 바빕이 이 할 구 푼 오 리에서 이 할 구 푼 팔 리로 삼 리가 증가한 반면 좌타자 바빕은 이 할 팔 푼 삼 리에서 이 할 구 푼 오 리로 일 푼 이 리가 늘어 좌타자가 받던 페널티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규정타석 삼 할 타자는 그럼에도 더 줄어들어 이천십구 년 열아홉 명과 이천이십일 년 열네 명, 이천이십이 년 열한 명에서 지난해 아홉 명으로 줄었습니다. 천구백일 년 양대리그 설립 후 삼 할 타자가 두 자릿수가 되지 못한 건 데드볼 시대였던 천구백팔 년과 투수 최고의 해였던 천구백육십팔 년에 이어 세 번째에 해당됩니다. 스물다섯 명이었던 이천십육 년과 비교해도 삼분의 일 가까이로 줄은 거니까 삼 할 타자는 훨씬 귀한 존재가 된 겁니다. 귀한 존재들인 지난해 삼 할 타자를 소개해드리면 아라에스, 아쿠냐, 디아스, 시거, 벨린저, 프리먼, 베츠, 오타니, 그리고 보 비셋이었습니다. 이정후가 삼 할 타율에 성공한다는 건 좋은 출루율도 확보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정후는 케이비오에서 통산 타율 삼 할 사 푼과 출루율 사 할 칠 리를 기록했는데 삼 할 타율에 성공하면서 육 푼 칠 리의 차이를 유지할 수 있다면 메이저리그에서 삼 할 칠 푼대 출루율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앤드류 베닌텐디는 백이십육 경기에서 홈런 다섯 개에 그쳤고 장타율은 영 점 삼구구였습니다. 하지만 타율 삼 할 사 리와 출루율 삼 할 칠 푼 삼 리를 기록함으로써 조정 오피에스는 백이십이었습니다. 타출장에서 삼삼삼을 찍고도 충분히 좋은 공격력을 보여준 겁니다. 오라클 파크는 홈런 팩터가 이십칠 위이지만 삼 루타 팩터는 구 위이고 이 루타도 평균이기 때문에 안타 생산에 중점을 두면서 이 루타와 삼 루타를 많이 만들 수 있다면 장타율 영 점 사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치로를 존경하기 때문에 자이언츠에서도 오십일 번을 단 이정후는 이치로 스타일로 도전해야 합니다. 물론 이치로만큼의 도루 능력은 없지만 단타와 이루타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다만 이치로의 사례에서 보면 자국 리그에서의 타율 출루율 차이를 메이저리그에서도 유지하는 건 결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치로는 일본 통산 성적이 타율 삼 할 오 푼 삼 리, 출루율 사 할 이 푼 일 리, 장타율 영 점 오이이로 타율과 출루율의 차이가 육 푼 팔 리였습니다. 이정후의 육 푼 칠 리와 사실상 같습니다. 하지만 이치로는 메이저리그에서 장타를 포기하면서 더 적극적인 타자가 될 수밖에 없었고 십 년 연속 삼 할 이백 안타를 기록하는 동안 타율 삼 할 삼 푼 일 리와 출루율 삼 할 칠 푼 육 리로 타율과 출루율의 차이가 사 푼 오 리로 줄었습니다. 때문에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 높은 출루율을 위해 삼 할보다 더 높은 타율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메이저리그는 지난해 삼 할 타자가 천구백육십팔 년 이후 가장 적은 아홉 명이었다. 갈수록 귀한 존재가 되고 있다. 이정후는 삼 할 타율에 준수한 출루율과 갭파워를 더하면 공격에서 충분히 기대만큼 할 수 있다. 다만 삼 할을 치는 건 점점 어려워지고 있으며 이정후가 볼넷을 많이 얻지 않는 이치로 스타일이라는 점에서 삼 할 타율이 높은 출루율을 보장하는 건 아닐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정후가 먼저 시작해야 하는 건 안타 생산과 높은 타율이다. 이정후는 일억 천삼백만 달러를 받음으로써 엄청난 부담감을 가지고 메이저리그에서 출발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모든 제약이 사라졌습니다. 자국 리그에서 정경기를 뛰다 벤치 또는 플래툰으로 시작한 선배들과는 다른 출발을 하게 된 겁니다. 과연 이정후는 지난해 아홉 명밖에 성공하지 못한 삼 할을 칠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정후가 삼 할 타율을 기록할 수 있다면 출루율과 장타율이 다소 아쉽더라도 충분히 좋은 스타트일 거라 생각합니다. 얼마 전 오클랜드 팬들에게 이제부터는 자이언츠를 응원하라는 말을 해 공감 능력의 결여를 또 한 번 보여준 맨프레드 커미셔너는 선발 투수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 투수를 쓸 수 있는 최대치를 열세 명에서 열두 명으로 줄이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메이저리그의 인기가 더 살아나려면 예전처럼 그리고 일본처럼 선발 투수가 더 활약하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하고, 그러려면 로스터를 더 늘려 육 인 로테이션을 정착시켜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불펜 투수의 숫자를 줄이면 선발 투수가 더 많은 이닝을 던지게 된다는 건 누구의 머리에서 나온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 추가 조치 없이 투수를 열두 명으로 줄였다가는 투수들의 부상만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설마 이 정도로 단순할 리는 없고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범 경기 데뷔전을 치른 야마모토는 주전 타자들이 많이 등장한 텍사스를 상대로 이 이닝 삼 케이 일 피안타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구십육 마일 공으로 첫 타자 시미언을 삼진으로 돌려세운 야마모토는 열아홉 개 중 열여섯 개를 스트라이크로 던졌습니다. 좌타자인 너데니얼 로를 상대로는 포심, 커브, 스플리터를 차례대로 던져 삼 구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야마모토는 구십사 마일에서 구십육 마일 사이 포심 열한 개와 커브 세 개, 그리고 스플리터와 커터를 던졌습니다. 경기 후 야마모토는 마음이 놓인다고 했고 오타니는 그저 그랬다는 농담을 했습니다. 다저스는 첫 패를 당하며 시범 경기 오 연승이 중단됐지만 우타 외야수인 앤디 파에스가 삼 루타와 홈런을 날렸습니다. 비에이 선정 다저스의 삼 위 유망주인 파에스는 쿠바 출신으로 지난해 더블 에이에서 오피에스 영 점 구이오를 기록하고 오월 초에 트리플 에이에 올랐지만 트리플 에이 첫 경기에서 시즌을 마감하는 왼 어깨 부상을 당한 바 있습니다. 파에스는 파워 육십, 어깨 칠십에 푸이그 스타일의 타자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